네, 아, 이렇게 다 같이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제가 그 김아랑입니다. <laughs> 내가 김아랑이야. <laughs> 어, <laughs> 지민아, 내가 김아랑 피디야.
네. 거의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누른 것 같은데요?
<laughs> 어, 각자 각자 다 김아랑을 만났을 테니까요.
네.
디엠으로. 어, 우리 그 지민님부터 한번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네. 저는 뭐 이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의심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의심을 좀 안 하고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다가갔는데 결국엔 해킹이었다.
<laughs> 대화 도중에 어디에서 신뢰감이 좀 있었을까요? 내가 하는 지, 음, 공문, 어, 공문.
그 학교 공문. 네, 학교 공문에서 제가 제일 신뢰도가 쌓였던 것 같아요.
음. 어, 어떤 기획사에서 공문을 보낸다고 하니까 믿음이 갔고, 그래서 네, 그 프로필 사진 <laughs> 연락처까지 다 내주고, 네.
네. 다 내주고. 네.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내가 그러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만약에 저의 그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저를 곤란하게 만든다면 저는 일단 컴퓨터를 좀 잘 다루는 제 친구한테 먼저 다가갈 것 같아요.
음, 친구한테 먼저 다가가고,
네, 다가가서 야, 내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대처가 가능하냐.
음,
그러면 그 친구가 해결 답안을 주는데 만약에 안 준다. 그러면은 어, 부모님이나 또는 진짜 심각하면 경찰한테까지 연락을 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우리 제일 그 <laughs> 어려웠던 분, 동훈님 어떠셨나요?
앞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보니까 신뢰가 갔다 하셨는데 저는 반대로 없어서 미- 의심부터 갔던 것 같아요.
네. 음. 어.
이런 일이 없었고 저는 딱히 뭘 올려놓지 않았거든요. 제 정보, 제 얼굴 뭐 이런 거 누가 봤을 때 나랑 같이 뭔가를 하고 싶다 할 정도의 정보를 올려놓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나한, 나랑 같이 뭐 유튜브 이런 거 찍고 싶어 하지?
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이상했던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조치를 취하면 좋을까요?
차단할 것 같아요.
차단. <laughs> 차단하고 합리적 의심을 통해서 일단은 연락을 뒤로 미루고, 네, 그리고 계속 요구해 오지만 응하지 않고 또는 나중에 차단하고, 네, 어, 그렇게 대처를 좀 잘했던 것 같아요, 동훈님은. <laughs> 정원님은 어, 친구 이름 몇 개 되니까 <laughs> 친구 이름으로 다가가니까 되게 편했는지 어, 굉장히 반갑게 저를 맞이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대화도 되게 친근하게 나왔고, 뭐 진짜 그 학원 그리고 우리 정원님이 어디 사는지까지 <laughs> 자세하게 알려줘서 일단 정원님은 어땠는지 먼저 듣고.
어.
저도 맨 처음에 올 때는 일단 의심이 들긴 했거든요.
음.
그래도 계정을 타고 들어가서 게시물을 보니까 이상한 건 없어서 의심이 좀 줄어, 줄어들고 그 상태에서 계속 디엠으로 얘기를 나누, 나누다 보니까 뭐 친감, 친근감도 들고 제 친구 이름들도 많이 알고 있길래 괜찮겠다 싶- 싶었는데 뭐 이런 전화번호나 아니면 주소까지 물어보길래 줘도 되나 했거든요.
음. 음.
그래도 뭐 괜찮겠지 하고 그냥 줬어요.
<laughs> 저도 되나 하면서 다 주셨어요. <laughs> 어, 그리고 우리 그 테리님. 네.
일단은 먼저 봤을 때 또 제 꿈이 연기 쪽에 가깝다 보니까 이런 것도 다 경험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정보를 전부 다 줬는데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
음. 네. 배신감을 좀 느끼나요? <laughs> 어른들에 대한 배신감.
그 뒤에서 나오시는 순간부터 소름 돋고 무서웠다.
어, 아까 테리님이 얘기한 것처럼 악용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대처 방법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다시 또 온다면 아 이번 일을 계기로 나 무조건 의심할 것 같아요.
<laughs> 다시 또 온다면. 네. 어.
진짜 무조건.
<laughs>
뭔가 일단은 주변인들, 뭔가 잘 알 것 같은 주변인들을 통해서 많이 물어보고 다닐 것 같아요.
음.
이게 진짠가. 그래서 계속 검색해 볼 것 같아요.
음.
이런, 이런 식으로 캐스팅이 진짜로 이루어지는가? 네, 이렇게.
네. 저도 저분이랑 비슷하게 진짜 사실이 맞는지 물어보고
음. 다른 지인들이나 또는 어, 이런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목적으로 왔는지 아니면은 딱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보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전문가 의견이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네, 다른 이런 사례도 있을 거니까 비슷한 사례들이 그런 걸 찾아볼 것 같아요.
음. 음. 이 경험의 공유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를 타겟으로 한 사람이 나한테 안 통하면 또 다른 친구를 타겟으로 삼을 거잖아요. 그 사람이 다른 곳으로 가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나를 보호하고 다른 친구들까지 보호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혹여나 반대로 그 사람의 정보를 취할 수 있는 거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가장 중요한 건 네, 역, 역으로 만약에 연락처를 구한다거나 신분증, 그럼 이 사람이 누군지 알겠죠?
역해킹을 하는 거군요. <laughs> 네. 어. 음.
그럼 그렇게 바로 <laughs>
어, 증거를 확보하고, 네.
네, 증거를 확보해야 될 게.
그리고 이렇게 나, 나에게 협박하거나 대화 나눴던 것들을 캡처해놓고 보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런 사례들 중에서 성착취만을 목적으로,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금품을 갈취하는 게 아니라 어, 신상 정보를 캐낸 다음에 내가 요구하는 대로 그 사람한테 몸사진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몸캠을, 몸캠을 해서 더욱더 불안하게 만들고 더 요구하려고 다가오는 것도 있죠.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을까요? 그, 어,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나의 신상 정보를 갖고 압박을 하게 되면 이제는 얼굴이 알려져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만약 그런 어떤 사례에 어, 본인들이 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본다면,
뭐 상대방이 그런 요구를, 성적인 요구를 하는 그런 메시지 대화 내용을 캡처를 해서 일단 경찰에 신고를 하던가 아니면 부모님께 알리던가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아, 할 것 같아요.
어, 음, 네, 여학생 친구들의 의견은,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어,
제가 뭐 신고를 한다고 해봤자 이미 그 사람한테 있는 거잖아요, 제 사진이.
음, 음,
그러면 만약에 내가 신고했다가 그게 막 뿌려지거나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성적인 문제, 성범죄, 성착취에 내가 피해를 입었다. 이때는 반드시 어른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피해를 인식했지만 끌려갈 수밖에 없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을 어, 부등, 어, 완전히 그 성착취범이 갖고선 주도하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어른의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더 큰 피해로 이어질 거고, 아까 그 신고를 한다고 했는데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될 것 같아요. 피해를 내가 입었고 그 피해 지금 뭐 혹시 유포라도 됐다면 그때는 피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신고센터라고 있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바로 내가 피해를 입었다라고 신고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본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때 객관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다이렉트 메시지잖아요. 나한테 누군가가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보냈어. 그럴 때 한번 사고해 보는 거죠. 비판적으로. 어, 이거 왜 보냈지?
네.
어, 나를 어떻게 알고? 근데 내 정보는 어떻게 갖고 있지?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비판적으로 본 다음에 합리적으로 의심해 보는 거는 굉장히 주-, 성숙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네, 네. 속여서 미안하고. <laughs> 네.
그 실제로 이런 수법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저희 상담실에서는 거의 어, 매일 만난다고 볼 수 있어요. 어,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에게 디엠을 보내가지고 신상 정보를 이미 좀 파악을 한 후에 어, 친근감 있게 바로 본색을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뭐 한 일주일간 계속 대화하면서 친해진 다음에 서서히 목적을 드러내죠. 성착취 목적을 가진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례, 좀 다양한 사례들을 매번 접하시는데 그런 거 좀 보실 때마다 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일단 마음이 먹먹하죠. 왜냐하면 어, 친구들이 방어 또는 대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을 건드려요. 정보를 얻는다는 건 이 친구가 지금 뭐, 뭐 어떤 피드에다가 외롭다, 엄마랑 아빠랑 막 싸우고 났을 때 그, 그 친구들한테 다가가는 거죠. 세상 로맨스, <laughs> 로맨틱한 사람이 돼서 또는 카운셀러가 돼서 어, 많이 힘들지 하면서 마치 그 친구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처럼 친구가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성착취 목적을 가지고 네, 그걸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그런 모습에 피해를 당한 친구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면 아, 정말 가슴이 너무 먹먹하고 지금도 마음이 많이 무너지고, 상담하는 친구들이 그 이후에도 네, 그 피해에 대한 후유증 때문에 계속해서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계속 지켜보고 있죠.
착한 아이들일수록 이런 걸 잘 쉽게 믿고 하게 돼서 더 마음이 아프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이들에게 뭐 대처 요령 딱 한 가지 이것만 조금 명심해 달라라는 얘기를 하나 할 수 있다면 어떤 얘기?
착한 친구들이 더 당할 수 있는 확률도 높습니다. 왜냐하면 착하기 때문에 사람을 잘 믿는 거고 신뢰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뭐 전형은 아니지만 어, 저는 이 말, 이야기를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성숙함이라면 사람을 믿는 것보다, 사람을 보는 것보다 더 객관적인 그 상황, 그 상황이 합리적으로 <laughs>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분명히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을 보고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을 좀 키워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